안녕하세요. 다넬입니다. 다들 세시마을에서 개비는 다 받으셨는지요? 걔가 제 버릇 남 못 준다고? 저는 개비 마구 뿌리고 다녔지요. 한동안 보상 스킨 덕에 시크한 이미지를 하고 다녔습니다. 사실은 흑만두인데 말이죠. 원래 게임에서 가능한 현실하고 비슷한 룩다를 하고 다니는 편인데 바람에서는 남자 기모노 만두머리 태존도로 이누야샤를 하려고 했지요. 이제 무한장은 나와서 붉은 염색은 가능하지만 아직 일본이 나오지 않은 현재 2025년 2월 4일에 바람의 나라 클래식입니다. 흑흑. 아, 북방옷이 아니라서 실수를 해버렸네요. 히. 아, 지금도 승급하시는 분들 보이면 항상 축하기 달고 있습니다. 당시 한 서버당 한 채널이 존재하던 시절과 비교하면 지금 제가 축하 귓속말을 두 번 보내더라도 부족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 장난도 좀 치고요. 이건 영상 편집하다가 디코가 도착했길래 중간에 멈추고 일주일 동안 보관하고 있었던 개비가 주인을 찾아가는 장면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진검 바람개비를 보고 계십니다. 사실 이번 영상 제목에 그 시작이 된 문제의 영상입니다. 일단 5층에서 몹이 20마리든 30마리든 혼 넣는 속도를 보시죠. 저는 익히 들어 알고 있는 그 기계도사겠거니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몇 번 같이 하면서 계속 본인이 손도사라고 하길래 니에니에 완전 손도사 킥킥했더니 며칠 뒤 이 형이 제게 손캠 영상을 보내주더군요. 그 순간 김계란 손캠 영상이 떠오르며 아, 존재하는 부류라는 게 떠올랐습니다. 근데 손캠 영상 보시면 손에 뭘 차고 있더군요. 다친 건 아니라고 하던데 저는 저거 본 이후로 뷔페 분배받지 않습니다. 참고로 저는 방향키 오른쪽에 있는 키패드만 사용하는데 이 붉은 치킨 형처럼 왼쪽 위 숫자 키를 사용하는 사람들을 PC방에서 본 기억이 있습니다. 손캠 영상과 제 타임어택 동시에 촬영하고 싶어서 촬영 비용 30만 전 주고서 여러 차례 다시 찍었는데 그 와중에 이 형 명인이 돼버렸네요.
이 자리를 빌어 축하합니다. 찐손 명인 불금치킨 축하 축하. 저는 칼승까지 출파기만 하다가 문파가입 이후로 드디어 흉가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흉가는 지금 보시는 영상이 6번째 격도 파실 만큼 완전 생초짜입니다. 아무도 데려가지 않는 칼승자붕이 먹여주고 키워주고 흉가 한 바퀴를 11분대 끊게 해준 도인형인데 빵이 먹고 싶은지 자꾸 빵을 치는 자붕이와 제가 신수마법 남발하는 거 적응해서 서너 바퀴마다 공주 넣어주다가 몸개그 터트린 명인의 총체적 난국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다들 흉가 돌면서 지친 심신을 달래려고 유튜브 보실 텐데 또 흉가 보여주면 안 되겠죠? 자, 오늘은 다른 데 놀러간 영상을 보여드립니다. 12월 말인가 유튜버 소똥구리님을 우연히 왕궁에서 만났는데 당시 도적일 때라 진검을 처음 본 거고 제 유튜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도 나름 파브르인지라 소똥구리 띠용 대충 제스처 남발하는 갈로아님 이미지. 제가 대관령에서 13년 전에 발견한 뿔쇠똥구리를 보고 가시죠. 처음에는 술사님 괴롭히는 못된 진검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그 술사님이 들고 있는 별봉이 소똥구리로 명명된 걸 보고서 이분도 일반적인 도평은 아니겠구나 싶었는데 랭커시더군요. 이건 해골무기 좋아하시길래 조금 가져다 드리는 장면입니다. 저는 이 이벤트 보상이 있는지는 모르고 그냥 설빈만 입고 가서 왕쾌하다가 흉가 토할 것 같아서 그냥 같이 놀려고 간 건데 마치고 보니 뭔가를 준다고 하네요.
충분했다. 감사합니다. 이야, 대동단결.
자, 이제부터 스트리머 딸기맛 소똥구리님의 방송을 감상하시죠.
멋지다.
영상 소스가 재미있어서 보이스웨어를 안 써도 재미있길래 허락받고 그냥 영상체로 가지고 왔습니다.
잠깐만, 뭘 줘야 되냐? 지금 오신 분들 저 템 중에서 한 개씩 골라요. 물건 찾기 할 테니까 탭에 도와주신 분들 고르세요. 자, 이거 근데 잡템밖에 없긴 해. 근데 이거 목도랑 이거는 안 돼. 이거 세 개는 안 돼. 내가 아끼는 걸 안 돼요. 자, 골라요. 골라봐. 내 잡템이긴 한데 하나씩 드릴게. 그나마 메이깃털이랑 구미육꼬리, 백현목 이런 게 돈 돼. 물소뿔 이런 거. 경번은 안 돼. <laughs> 자, 골라봐요. 잡템이긴 한데 원하는 거 드릴게. 자, 4명인데 이거 주면 되지 않나? 그냥 가격 나가는 거? 메이깃털 하나씩, 하나, 물소뿔, 백현목 이렇게 드리면 되나? 백현목이 얼마지? 경번을 달라고? 오케이, 경번 오케이.
요거 세 개는 절대 안 돼. 나 취미야.
이거 뭔가 착한 독거들의 특징일까요? 이분도 이상한 취미를 가지고 있네요. 제 취미는 주술사 옷 입히기입니다. 영상을 잘 안 따서 영상은 몇 개 없는데 이건 1월 3일의 영상입니다.
물소뿔? 아, 근데 대가지? 오케이, 대가지. 그 다음에 백현목. 백현목. 왜 안 찾아지는 거야? 아, 돈이 없어! 아. <laughs> 주막 와서 만점만 주실 분.
자, 도적의 반사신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편집하지 않았습니다. 읍루성 남쪽에서 주막까지 달려온 속도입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찾을게요. 잠깐만, 다시.
그리고 바로 독거해버리는 모습.
안 돼요. 활용의 비늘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이 양반이. <laughs> 잠깐, 아까 이거랑 백현목 고르셨고, 나름 비싸. 맥이 주자. 맥이. 잠깐, 이분 경번 드리다. 활용은 안 돼요. <laughs> 활용은 안 돼. 되는 걸 달라 그래야지. 이거는 지금 드려야 될 분이 있는데 제게 아니에요. 제 도와주셔서. <laughs> 세배 쇼츠 올려야겠다. 그죠?
쇼츠는 상단의 카드를 눌러주세요.
<laughs> 일단은 미사일님은 올 테니까 기다려봐. 다니엘님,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고르지를 못했습니다. 아니, 활용의 비늘을 골랐는데 안 주시더군요.
저 템이 없긴 해. <laughs> 맥이 드릴까요? 이게 그나마 제일 비싸. 목도 안 돼요. 목도 제외라고 했어. 목도는 절대 안 돼. 내 수집품이야. 수집품은 건들면 안 돼.
참여한 분들 다 뭘 바라고 온 분들이 아닌 것 같습니다.
청동조각? 아니, 이게 제일 비싸다니까? 청동조각을 왜 달라 그러는 거야? 경번? 오케이. 경번.
청동 조각은 1000전에서 3000전 사이입니다.
근데 이거 하나인데?
다른 건 칼승자붕이로서 파밍해서 조합하긴 어렵고,
<laughs> 저랬다 하고 있어. 자, 경번. 직접 만든 거예요.
경번 팔찌는 부캐도적을 또 키우고 있는 저로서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거니와 참고로 넷째 도적입니다.
경번 직접 만든 겁니다.
이번 이벤트 뭘 바라고 참여한 게 아니라서 추억이 깃든 아이템.
No no, no no, no no.
그리고 소똥구리님이 직접 만든 그 값어치가 남다른 바로 이 맛 아닙니까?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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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 제발 그만 줘요. 그만 줘. 안 돼. 뿌리지 마. 아이템 좀. 내 꼴 난다니까? 템 뿌리면?
미사일님, 어디감? 약간 저 왼쪽 분도 주지 마.
응?
어디 갔어요, 미사일님?
역시 이분도 도적.
사러 갔어? 오케이, 오케이.
참고로 유튜브 스트리밍에 약간의 버퍼가 있습니다.
아니, 다니엘님 자꾸 템 뿌리고 다녀. 나의 대나무가 있어서 저분 완성될 거야.
이 부분 복선이니 잘 기억하세요. 참고로 제가 목검을 사올 테니 사인을 해달라고 말했던 상황입니다.
아, 난 또 목도랑 <laughs> 바꾸자는 줄. 난 또 목도, 아, 난 또 저기 바꾸자는 줄. 에이, 아니에요. 그렇게까지 <laughs> 하지 마. 에이, 맙소사. 자, 나의 숨결이 담긴 대나무 가지.
그리고 목검 대신 야월도를 하나 꺼내왔죠.
뭐라고 해줘요? 술사별봉? 뭐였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게 뭐 어렵다고. 나야 감사하지. <laughs> 아니, 내가 감사하지. 내가 감사하지, 뭐. 저 있어요. 볼래요? 저 이거 보면 알겠지만, 도적의 근본, 여기 있죠?
독커튼.
저 이거 다 원래 들고 다니는 무기예요. 근데 지금 잠깐 탱칸 때문에. 그죠?
그리고 인풍 바로 붙여버리고요.
오! 이야! <laughs> 바로 됐어? 야, 그러네. 다 썼네. 봐봐. 내 가지. 좋다니까? 15%. 내 가지. <laughs> 야, 이 사냥할 맛 나겠네. <laughs> 인프, 월트, 축하.
참고로 그 다음날 방송에서 장뼈 드시고 천공투구 try 하는데.